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어제 어, 폭우로 인해서 경기가 중간에 노게임 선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와의 이 연전이 시작이 됐는데요. 사실은 한화가 최근에 어제 경기도 그렇고 좀 자주 이겨요. 예, 시즌 막판에 또 힘을 내고 있는데 이 한화를 상대로 엘지트윈스가 잠실에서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두고 이 연승, 그리고 문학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두산이 에스에스지를 잡으면서 엘지트윈스가 결국에는 또 한 경기를 줄이게 됐습니다. 어제 사실 우리는 게임을 안 하고 창원에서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반게임이 좀 늘어났지만 다시 이제 엘지는 지고 에스에스지는 패하면서 두 게임 반차까지 이제는 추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큼성큼 한 발 한 발 어쨌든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일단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이민호와 김기중의 맞대결. 이민호 선수가 또 한화전에는 굉장히 좋은 기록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선발로 나섰고, 완벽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또 잘 던지는 그런 기록을 토대로 예, 그래도 오 이닝 이상 무실점으로 잘 막아주면서 시즌 십일 승째를 달성을 했고요. 고우석 선수 마지막에 올라와서 일 이닝 무실점 시즌 삼십팔 세이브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대 영으로 이 승부가 조금 다소 막힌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오지환 선수가 투런 홈런을 때려내면서 이 경기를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점수를 만들어줬고요. 이민호 선수가 내려간 이후에 또 김진성 선수가 볼넷을 주고 이 상황에서 진해수 선수가 올라와서 다음 이닝까지 일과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홀드를 기록하면서 오늘 경기 리드를 한 번도 뺏기지 않은 채 진해수 선수가 또 좋은 피칭으로 한화 타자들을 잘 상대를 해줬고요. 문보경 선수가 또 안타 하나에 희생플라이 또 선취 타점을 기록을 했고, 유강남 선수가 오늘 이 루타로 치고 나간 이후에 박해민 선수의 희생플라이 때 홈을 밟으면서 오늘 경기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김윤식 선수 케이티전 선발승에 이어서 또 다른 영건 투수죠. 이민호 선수도 어쨌든 십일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삼성전 이후에 첫 무실점 투구를 했고요. 오늘도 제가 봤을 때 완벽한 모습은 아니었어요. 갑자기 뭐 주자를 출루시킨다든지 조금 제구에 문제가 있어서 쓸데없이 조금 출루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이민호 선수가 뭐 패스트볼 슬라이더 잘 활용하면서 그래도 한화를 상대로 네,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마지막 최근의 승리도 한화전이었는데 네 경기 만에 다시 선발승을 기록을 했고요. 올 시즌 십일 승 중에 사 승이 한화전입니다. 한화전에 굉장한 데이터를 또 올 시즌에도 가져가고 있는 이민호 선수고, 이제 나머지 에스에스지 삼성 상대 이 승, 키움, 케이티, 기아 상대 일 승씩을 하면서 올 시즌 총 십일 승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커리어 하이를 세워나가고 있고, 통산 한화전에서 열두 경기 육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팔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칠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오늘도 유감없이 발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 이닝을 어쨌든 넘겼기 때문에 선발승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민호 선수가 또 마지막에 주자 남겨놓고 내려간 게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진해수 선수가 잘 막아주면서 오늘의 피칭을 무실점으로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해수 선수 얘기를 좀 해봐야겠죠.
이민호 선수의 승리 투수 요건 한 점차 리드에 또 최재훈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왔고 터크먼의 이 루타, 여기서 김진성 선수가 김태연에게 볼넷을 내주면서 원아웃 만루 위기가 있었습니다. 한 점 차의 만루 상황, 이거는 뭐 한 점 줘도 진해수 선수한테 뭐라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는데 여기서 진해수 선수 하주석 선수를 삼 루수 플라이로 잡아내고 김인환 선수를 일 루수 땅볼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한 점 차의 리드를 잘 지켰고요. 칠 회에도 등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화의 하위타선 이성곤과 유로결을 처리하고 이 리드오프인 노수광까지 삼자 범퇴로 막아내면서 진해수 선수가 어제 물론 불펜이 많이 쉬었지만 그래도 최근에는 불펜들이 자주 좀 등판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칠 회까지 멀티 이닝을 소화를 해주면서 불펜들을 좀 더 덜 쓰게 하는, 어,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등판을 해줬던 것 같고, 진해수 선수가 이 막판에 또 잘 던져줬기 때문에 가을 야구에서도 좌타자들이 좀 연달아 나오는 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상황이 언제가 됐든 간에 진해수 선수가 지금처럼 멀티 이닝을 좀 해주면서 좋은 역할을 해준다면, 이 선수는 또 피홈런을 잘 안 맞는 선수이기 때문에 진해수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의 퍼포먼스대로 간다면 가을 야구 때도 지금 정우영 선수가 오늘도 많이 흔들렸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뭐 진해수라든지 오늘 나온 김대유라든지 뭐 이정용 이런 선수들이 좀 해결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김진성 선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진해수 선수의 오늘 역할, 이민호 선수의 승리를 잘 지켜주는 좋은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 대 영, 아, 한 점 차의 리드 조금 불안했는데 육 회 위기를 맞고 나니까 바로 점수가 나왔습니다. 원아웃 일 루에서 오지환 선수가 우측 담장을 넘기는 이 슬라이더를 아주 부드럽게 걷어 올려서 우측 담장 넘기는 이십사 호 투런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홈런으로 오지환 선수가 이십사 호 홈런 그리고 팔십 타점째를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홈런 페이스가 아직까지 이 불 지펴놓은 게 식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홈런을 때려내고 있고, 이후에 이제 삼 대 영 상황에서도 칠 회 말에 유강남 선수가 오늘은 교체로 나왔는데 선타자로 나와서 이제 삼 루수 옆으로 빠지는 이 루타를 치고 나갑니다. 이 루에서도 전력 질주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펜스 플레이랑 넥스트 플레이가 잘 이루어졌는데도 이 루에 간발의 차로 또 세이브 됐고요. 상대 폭투로 삼 루까지 나간 이후에 박해민 선수의 희생플라이, 그렇게 깊진 않고 약간 정위치였던 것 같은데 또 커트맨을 거쳐서 들어올 때 유강남 선수의 또 혼신의 전력 질주와 슬라이딩으로 일 득점을 추가하면서 사 대 영 넉넉한 점수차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오지환 선수도 그렇고 유강남 선수도 그렇고 항상 이 수비 이닝이 많은 선수들이잖아요. 그래서 시즌 말미에 좀 지쳐가는데 또 지금 뺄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가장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일 위와도 게임차가 어느 정도 나고 삼 위와도 게임차가 어느 정도 났으면 좀 여유있게 뭐 이영빈 선수도 쓰고 허도환이나 김기현 선수도 더 많이 나오면서 운영을 했는데 지금 선두와 두 게임 반차면 아직까지 우리도 포기하기엔 좀 이르고 계속 압박을 해야 선두도 좀 지쳐가는 상황이 똑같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이 두 선수를 빼는 건 좀 어렵고 후반부에라도 안 나왔을 때 기용을 해야 되는데 두 선수에 의해서 또 공격 쪽에서도 추가점이 만들어진 게 상당히 고무적인 오늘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고우석 선수 이제 나오면은 뭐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세이브를 올려주고 있어요. 올 시즌 두 번의 블론 세이브 한 거 이외에는 계속해서 세이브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이브를 올리면서 고우석 선수가 엘지트윈스 한 시즌 최다 세이브 타이 기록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봉중근 선수와 함께 삼십팔 세이브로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고요. 오늘 또 중계한 이상훈 해설위원의 천구백구십칠 년 기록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위로 좀 밀려나게 되었고요. 또 고우석 선수가 사 위 기록도 본인 거예요. 어, 이천십구 년도에 삼십사 세이브, 공동 오 위에도 고우석 선수의 기록이 있습니다. 삼십 세이브 시즌을 세 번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 위 기록에는 어, 김용수 선수가 두 번, 우규민 선수가 한 번, 봉중근 선수가 한 번, 이상훈 선수가 한 번, 고우석 선수가 한 번 이렇게 삼십 세이브를 다섯 명의 선수가 달성을 했는데 어, 고우석 선수가 이 최다 세이브 순위에 참 젊은 선수인데 많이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고요. 이제 고우석 선수 다음 기록은 일단 일 세이브를 더하면 당연히 구단 최다 세이브, 한 시즌 최다 세이브의 신기록이 되는 거고, 이제 구단 최초 사십 세이브의 기록을 또 이 이 세이브를 추가하면 세우게 되겠는데요. 이 사십 세이브가 구월 삼십일 안에 이어지면 최연소 사십 세이브가 됩니다. 종전 기록은 오승환 선수가 이천육 시즌에 기록한 사십 세이브가 최연소 사십 세이브인데 고우석 선수가 구월 삼십일 안에 사십 세이브를 달성하게 된다면 오승환의 기록까지 넘어서게 되는 올 시즌 정말 최고의 마무리 투수로서 이룰 수 있는 기록을 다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고우석 선수 계속해서 이 적은 점수차에서 지난해보단 그래도 한 점차 등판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한 상황에서 세이브를 할 수 있는 것 같고 오늘처럼 잘 막아줘서 어, 각종 기록, 남은 기록들 다 세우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엠브이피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이십사 홈런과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올 시즌 이제 이십사 홈런 팔십 타점, 홈런과 타점 부분에서 커리어 하이를 세웠습니다. 타점도 칠십팔 타점이 최고였는데 오늘 이 타점을 추가를 했고요. 또 홈런도 계속해서 이십 홈런 이후에 이십사 홈런까지 왔고, 이제 남은 경기는 열여덟 경기인데 삼십 홈런까지 여섯 개가 남았습니다. 세 경기당 하나씩을 치면 삼십 홈런을 달성하게 되는데요. 한 시즌에 삼십 홈런을 기록한 유격수는 세 명밖에 없습니다. 바로 김하성 선수, 그리고 강정호 선수, 이종범 선수가 되겠는데 여기에 또 오지환 선수가 이름을 올리게 되겠습니다. 육 홈런을 기록한다면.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스물네 개의 홈런 가운데 에스에스지 상대 육 홈런, 삼성 상대 육 홈런, 한화 상대 오 홈런을 열일곱 개의 홈런을 세 팀에게만 몰아치면서 대단한 홈런을 이 세 팀을 상대로 기록을 많이 했고, 대신에 이제 작은 구장에서 이 홈런을 쳤다는 느낌보다는 잠실에서도 스물네 개의 홈런 중에 열두 개를 잠실에서 기록을 하면서 절반은 잠실에서 절반은 잠실이 아닌 곳에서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지환 선수가 뭐 작은 데에서 많이 쳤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순수하게 본인의 파워로 스물네 개의 홈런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는 좀 욕심이 날 것 같아요, 본인도. 근데 이제 하던 대로 오버스윙 하지 말고 하다 보면은 삼십 홈런에 좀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한 주의 마지막 경기 내일 낮 두 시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켈리와 장민재의 맞대결입니다. 이제는 선두와 두 게임 반차입니다. 이제 내일 경기 이후에 두 게임 반차냐, 한 게임 반차냐, 혹은 세 게임 반차냐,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월요일 날은 야구가 없기 때문에 어, 한 주를 이제 좀 쉬어갈 때 어느 위치까지 왔는지, 올려다보면 어느 정도 올려다볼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그래서 일단 내일 이기고 또 문학 경기장의 상황을 지켜보는 게 일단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경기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아, 어제 참 이 비가 좀 야속하게 내려서 여러분들이 엘지 트윈스 승리 소식을 못 듣고 연기가 됐는데요. 오늘 다행히 또 연승을 거두고 또 한화전에서 좋은 모습을 이어가서 엘지 트윈스가 선두를 또 추격을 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시즌 조금 남았습니다. 이제 열여덟 경기가 남아있는데 과연 이 열여덟 경기에서 엘지 트윈스 어떤 모습으로 어떤 순위표를 받고 가을 야구를 갈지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